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4절입니다. 끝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그분의 힘찬 능력으로 굳세게 되십시오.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온몸을 덮는 갑옷을 입으십시오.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그래야만 여러분이 악한 날에 이 적대자들을 대항할 수 있으며 모든 일을 끝낸 뒤에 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고 정의의 가슴막이로 가슴을 가리고 버텨 서십시오. 아멘. 10절에 끝으로 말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제 에베소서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편지를 마치면서 결론적으로 이것만큼은 말해야겠다고 하는 생각에서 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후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10절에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그분의 힘찬 능력으로 굳세게 되십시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에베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힘찬 능력으로 지속적으로 굳세게 되라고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 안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받아야 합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스스로 강해지려고 하면 싸움에서 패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 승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전쟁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워주셔서 이기는 것입니다. 오늘 영적 전쟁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11절에 하나님이 주시는 온몸을 덮는 갑옷을 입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10절에 덧붙여서 언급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갑옷으로 온몸에 입으라고 합니다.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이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래야 적의 공격을 받아도 상처를 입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갑옷이 있습니다. 그 갑옷이 전신에 다 있습니다. 에베소 6장 14절부터 17절에 갑옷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 갑옷을 입으라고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거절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안전합니다. 왜 하나님의 무기로 무장해야 합니까? 11절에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그랬습니다. 간계는 속임수입니다. 맞선다는 것은 즉 쳐들어오는 적을 물러서지 않고 대항해서 싸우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대항해서 승리해야 합니다. 12절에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은 악한 천사들을 말합니다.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은 마귀들, 세상에서 권세를 행하는 자들입니다. 하늘은 유대인의 삼층천의 개념에서 2층 하늘을 말합니다.
마귀들의 주거지인 공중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마귀의 통치 영역 안에 있으면서 동시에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영적 전투를 수행해야 합니다. 전신갑옷은 악마의 강계에 맞서기 위한 것입니다. 악마는 사람보다 능력이 더 뛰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갑옷을 입지 않고서는 악마와 싸울 수 없습니다. 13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그래야만 여러분이 악한 날에 이 적대자들을 대항할 수 있으며 모든 일을 끝낸 뒤에 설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악마와 싸워서 이겨서 살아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장을 입어야 합니다. 악마와의 싸움에서 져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귀를 무찌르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악마와 싸워야 할 싸움이 있습니다. 악한 날에라고 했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까지 악한 영과 싸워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전쟁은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다른 사람과 싸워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과 싸워서 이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서나 가정에서 사회에서 남과 싸워서 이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싸움에서 이겨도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얻지 못합니다. 악마와 싸워서 이겨야 하나님께서 칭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악마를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싸워야 할 싸움은 작은 싸움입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무장에 대해서 말합니다. 14절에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고 라고 했습니다. 허리띠를 허리에 해야 됩니다. 허리띠를 하지 않으면 바지가 내려갑니다. 군인이 바지가 내려가면 전쟁을 할 수 없습니다. 허리를 다치면 힘을 쓰지 못합니다. 허리가 중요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라고 했습니다. 진리는 정직과 성실이요 예수님입니다. 사단의 거짓과 기만을 깨뜨리기 위해서 성도들은 성실하고 정직해야 합니다. 진리 대신 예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자들은 진리의 허리띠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힘이 나타납니다. 삶의 용기와 힘을 얻게 됩니다. 14절에 정의의 가슴막이로 가슴을 가리고 버텨 서십시오라고 했습니다. 가슴막이는 굳은 가죽이나 쇠나 구리로 병사의 가슴을 보호했던 것입니다. 가슴막이는 방탄조끼와 같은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방탄조끼입니다. 방탄조끼를 하고 있어야 총을 맞아도 총알이 심장을 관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죽지 않고 삽니다. 정의의 가슴막이라고 했습니다. 정의는 도덕적 완전함을 말합니다. 성도의 의로운 삶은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심장을 보호해 줍니다. 정의가 가슴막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불의합니다. 죄를 짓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의로워집니다. 로마서 5장 9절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의롭게 되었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은 더욱 확실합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가슴막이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갑옷으로 무장해서 악마와 싸움에서 승리해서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갑옷으로 무장해서 악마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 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군대도 갔다 오지 않고 국회의원 하겠다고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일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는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형상수지와 무역수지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수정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나 먹을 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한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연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